안녕하세요. 이야기 드라마 치료 연구소 이드치연구소 지경주를 대신해 진행을 맡은 인공지능 성우 준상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영상 녹화와 목소리 녹음을 따로 진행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일일 새벽 다섯 시 삼십 분 서울역에서 촬영한 영상과 함께 TV심리극에 대한 이드치연구소 지경주의 생각과 의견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삼십 년간 대한민국 심리극 분야에 머물러온 심리극 생존자로서 제 경험에 의하면 짧은 시간 내에 심리극 전문가로 유명해지는 방법은 방송 출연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방송 출연으로 인지도를 높이면 많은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자신을 긍정적으로 재평가받는 기회가 될 수도 있고, 자신의 몸값을 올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고, 보다 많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고, 출판의 기회가 주어지기도 하고, 제자를 배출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수도 있습니다. 물론 방송에 많이 출연한 것, 저서를 많이 출판한 것, 높은 강사료를 받는 것, 배출한 제자가 많은 것이 반드시 심리극 실력과 비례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있는 심리극 진행자의 실력을 소개합니다. 단시간 내에 심리극 전문가로 유명해지는 유일한 방법은 방송 출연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방송에 출연해서 TV 심리극을 많이 진행하면 됩니다. TV 심리극은 지경주가 자주 사용하는 용어로 티비를 통해 방송되는 심리극을 의미합니다. 제가 목격했던 최초의 TV 심리극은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엠비씨에서 방송된 사이코드라마 당신입니다. 사이코드라마 당신은 당시 대한민국 최고 심리극 권위자의 감수와 자문을 거쳤고, 방송 전문 작가의 극본과 방송국 프로듀서의 연출, 그리고 엠비씨 전속 탤런트의 연기를 통해 만들어진 티비 드라마입니다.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사이코드라마 당신과 관련된 영상이 여럿 있습니다. 저는 사이코드라마 당신을 아시나요? 라는 제목으로 몇 가지 영상을 업로드했고, 그 중에서 이십육 화 뭔가 갖고 싶어요를 소개하고 싶습니다. 사이코드라마 당신을 아시나요? 이십육 화 뭔가 갖고 싶어요에서 저는 다음과 같이 결론 내렸습니다.
사이코드라마 당신에 나오는 심리극은 독특한 심리극이라고 말할 수는 있어도 심리극을 대표하기에 한계가 있어 보입니다. 이 드라마에 나오는 심리극은 자칫 심리극에 대한 오해를 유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이코드라마 당신에서 심리극을 진행하는 두 명의 의사는 실존 인물을 모델로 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두 분 다 사이코드라마 당신의 모델이자 배경이 되는 특정 병원에서 심리극을 진행해왔고, 한 분은 당시 대한민국 최고의 심리극 권위자면서 사이코드라마 당신의 감수와 자문을 맡은 것으로 압니다. 지금은 두 분 모두 심리극을 진행하지 않는다고 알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우연히 저는 티비를 시청하다가 한 심리극 전문가의 심리극 시연을 목격한 적이 있습니다. 청소년과 부모의 대화 단절을 주제로 실제 부모 자녀 간의 토론이 진행되던 중 그 심리극 전문가는 대화가 잘 안되는 모자에게 역할 바꾸기 기법을 시도했습니다. 신기하게도 역할 바꾸기 기법 한 번에 가족의 대화 단절과 서로의 불만이 해결되었습니다. 역할 바꾸기 기법을 경험한 모자는 깊은 깨달음을 얻은 것 같았고 곧바로 화해했습니다. 저는 삼십 년 동안 심리극을 경험해온 심리극 생존자로서 역할 바꾸기 기법 한 번에 갈등을 경험하고 있는 두 사람이 순식간에 긍정적으로 달라지는 변화를 본 것은 티비에서 목격한 이 장면이 처음이자 마지막입니다. 모자는 심리극 진행자에게 상대방을 향한 불만을 하소연했고, 심리극 진행자는 역할 바꾸기 기법을 한 번 시연했고, 역할 바꾸기 기법을 경험한 모자가 긍정적인 소감을 말한 것이 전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방송에서 목격한 것은 역할 바꾸기 기법 시연일 뿐이지 심리극 진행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 놀라운 역할 바꾸기 기법 시연을 진행한 심리극 전문가는 방송 출연 이후 여의도를 중심으로 심리극 전문가로 활동해왔고 많은 제자들을 배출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지금은 심리극을 진행하지 않는다고 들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저는 케이블티비 다솜방송에서 제작한 치료심리극에 보조자로 몇 번 출연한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다솜방송 치료심리극 첫 촬영을 마치고 찍은 것입니다. 저는 다솜방송 치료심리극이 심리극에 가장 가까운 티비 심리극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심리극은 삼십 분 이상 길게 방송되었습니다. 자극적인 장면 위주로 편집하지 않았고 시청자를 의도적으로 자극하는 불필요한 음악과 자막을 사용하지 않았고 의도적으로 특정 기법과 도구를 이용해 주인공을 자극하지 않았습니다. 음악치료 전문가의 멋진 즉흥 연주가 함께했고 심리극 진행자는 정중하게 주인공을 대했습니다.
제 생각에 TV 심리극은 이천 년대 초반부터 이천십 년대 중반까지 많이 방송된 것 같습니다. 제가 목격한 다수 TV 심리극은 시청률을 의식한 자극적이고 의도적인 연출이 돋보였습니다. 늘 생각나는 것은 주인공을 향한 압박과 자극, 소리 지르는 모습, 화내고 우는 모습이었습니다. 진행자가 바뀌고 보조자가 바뀌고 주인공이 바뀌어도 항상 그랬습니다. 제가 강한 거부감을 느꼈던 TV 심리극은 의도적으로 과장된 연기와 과잉 감정을 이끌어내려 애쓰는 심리극 진행자의 자극적인 심리극 연출과 시청률을 의식한 방송국 프로듀서의 자극적인 방송 연출이 결합된 것이었습니다. 저도 TV 심리극을 몇 번 진행하면서 항상 자극적인 연출을 요구받아서 불편했습니다. 시청률에 얽매이는 TV 심리극은 지경주식 심리극과 맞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한 신인 개그맨과 함께했던 TV 심리극, 그리고 안전하고 마음 편한 심리극을 소개합니다. 제가 목격해온 국내 TV 심리극은 심리극과는 거리가 먼 심리극, 심리극의 이름을 빌린 쇼, 심리극의 이름을 빌린 연극이 대부분이라고 생각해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비비씨 방송에서 제작한 연극 디비디를 시청하면서 이렇게 연극에 가까운 연극을 방송국에서 제작할 수 있다면 심리극에 가까운 심리극도 방송국에서 제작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모레노가 심리극 티비 중계를 구상했었다는 기억도 떠올랐습니다. 만약 저에게 방송 출연 기회가 주어진다면 기꺼이 저는 TV 심리극을 진행하고 싶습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기본 조건은 시청률에 상관없이 육 개월 정도 시범적으로 지경주가 제시하는 조건에 맞춰 TV 심리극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세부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예비 상담을 통과해야 주인공 경험의 기회가 주어진다. 두 번째, 주인공에게 최소 두 번 심리극 경험을 보장한다. 세 번째, 가족을 포함해 심리극 내용과 연관되는 사람은 심리극에 참석하지 않는다. 네 번째, 촬영 시간은 최소 세 시간, 방송 시간은 최소 사십 분을 보장한다. 다섯 번째, 방송 내용은 다음 두 가지가 포함된다. 녹화된 심리극, 그리고 녹화된 심리극을 보면서 이야기 나누기. 상황에 따라서 예비 상담 내용과 추가 심리극이 포함될 수도 있다. 여섯 번째, 자극적으로 편집하지 않고 자막과 배경음악은 넣지 않는다. 일곱 번째, 모든 출연자들에게 출연료를 지급하고 이를 공지한다. 여덟 번째, 심리극에서 노출된 생활 문제는 반드시 지역사회 담당 사례관리자와 연계한다. 아홉 번째, 다양한 심리극 진행자를 출연시키고 한 진행자가 한 주인공을 일대일로 책임진다.
이 세부 조건들은 제가 TV 심리극에 출연했던 경험과 TV 심리극을 보면서 생각한 것들입니다. 언젠가 제가 TV 심리극을 기획할 수 있거나 진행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이러한 조건을 반영한 TV 심리극을 시도해보고 싶습니다. 이상 TV 심리극을 진행하고 싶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이드치연구소 지경주의 생각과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질문이나 의견 있으시면 댓글이나 이메일 부탁드립니다. 저는 정신건강 전문요원으로서 자극적이지 않고 싱거운 심리극, 느리고 느린 심리극, 때론 기다림이 필요한 심리극, 다양한 역할확대 기회가 있는 심리극, 특정 도구에 의지하지 않는 심리극, 특정 기법을 남용하지 않는 심리극, 두통을 주의하는 심리극, 주인공의 스토리 주도권을 보장하는 심리극, 주인공을 이용하지 않는 심리극, 기본에 충실한 심리극, 주인공을 위한 심리극, 함께 만드는 심리극, 안전하고 마음 편한 심리극 진행을 위해 노력 중인 이야기 드라마 치료 연구소 이드치연구소 지경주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